이번에는 가디언 테일즈 1-3입니다. 역시나 최단 루트로 가봅시다. 시작하면 바닥에 있는 횃불을 들어서 표지판을 태워주면 별 조각이 떨어집니다. 아래로 내려가 코인 3개를 먹고 돌을 밀어서 지나가고요. 아래쪽에서도 큰 돌을 밀어서 스위치 위로 올려주시고 바닥에 깔려있던 코인 2개를 드셔주세요. 아래쪽에선 작은 돌을 밀어서 스위치에 올리고 잡템을 먹어주시고 아래쪽 돌을 부시고 풀떼기를 들면 코인이 있습니다. 우측 이동 시 5년 동안 당신이 한 것 퀘스트를 받을 수 있는데요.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돌을 아래로 밀어서 도망가는 진로를 차단하고 잡아주시면 퀘스트가 완료되고요. 아래쪽에 코인 3개 먹는 건 잊지 말아주세요. 왼쪽으로 가서 퀘스트를 완료하고 진행합시다. 몬스터를 잡아주면서 위로 이동, 인간을 위한 숲은 없다 퀘스트를 받아서 수호자의 숲 서브맵을 열어줍시다. 우측 맵에서 아래쪽으로 이동하면서 코인 2개를 먹어주시고요. 가는 길 위쪽에 코인 3개 드시고 내려가면서 길목에서 다시 3개 드시고 몬스터를 잡고 왼쪽에 2개를 먹고 또 가는 길에 2개를 드셔주세요. 별 조각 또한 가는 길에 있고요. 돌을 밀어서 길 위로 쭉 올라가서 낭떠러지로 떨어지면 코인 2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스위치를 눌러주면 윗길이 열립니다. 위쪽 발판으로 올라가서 뒷맵으로 가서 3개를 먹어주고요. 작은 돌을 부시면서 지나가면 또 3개를 먹을 수 있습니다. 쭉 들어가주면 잡템 하나를 먹을 수 있습니다. 이제 내려가서 진행해줍시다. 아까 내려갔던 길에서 위쪽 길로 올라가주세요. 길목에 코인 2개가 있습니다. 왼쪽으로 들어가면 쇼핑 중독 용병이 있습니다. 팔로워로 등록해주고 지나갑시다. 이제 우측으로 쭉 들어가서 위쪽 돌을 안으로 넣어주고 아래 돌을 위로 올린 뒤에 지나가 줍시다. 코인 4개와 별 조각이 대놓고 있습니다. 먹고 스위치를 눌러서 아래로 쭉 내려가세요. 이벤트가 하나 진행되고 나서 코인 2개를 먹어주시고 지나갑시다. 참고로 이때 너구리를 고문하게 되면 악성향을 올릴 수 있습니다. 이제 1-3을 마무리하고 수호자의 숲을 가볼까요? 들어가서 쭉 올라가면 엘프가 있는데요. 그냥 지나가는 관광객이라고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널 쫓아내러 왔다고 해줘야 합니다. 싸워서 이긴 뒤에 나오는 지문에서는 살려준다로 선, 걷어차버린다로 악성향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살려준다를 고른 뒤에 우측길로 빠져주면 퀘스트를 줬던 사람과 만날 수 있는데요. 이때 저는 청구를 주고 보냈는데 안 주면 어떻게 되는지 댓글 부탁드릴게요. 다시 올라가서 엘프와 말을 걸면 선성향이 올라가며 마무리됩니다. 보물상자를 먹고 마무리해주면 됩니다. 캔터베리 왕국 통로 2는 그냥 몬스터를 잡으면서 쭉 진행하면 끝납니다. 이상으로 1-3을 별 3개로 끝내봤고요. 다음 스테이지에서 봅시다.